서울 외곽 캔자스에서 태어난 에밀리, 엄마와 작별 인사를 하고 면접을 위해 뉴욕으로 향합니다.
How many other firms are you interviewing with in New York?
그녀는 졸업과 동시에 변호사 자격을 취득하고 6개 국어를 구사하는 뇌생녀.
What would you say if I told you you'd be expected?
여러 말 필요 없이 합격한 에밀리는 사장 클라우디아와 만나 리오로 출장을 떠납니다. 클라우디아는 자금난을 겪고 있는 리조트를 인수할 계획인데, 자신과 만나기로 한 사장놈이
What do you mean, gone?
화가 많은 그녀는 사장놈을 만나기 위해 부에노스아이레스로 출발하고 에밀리에겐 저녁 약속에 가줄 것을 부탁하는데
The guy's a predator.
접수. 낯선 곳에서 약간의 두려움을 느낀 그녀는 공사가 중단된 리조트 건물로 들어가고 그곳에서 문화 비디오를 실시간 감상하는 원더풀한 경험을 하게 되는데, 충격적인 첫 경험에 엄마가 보고 싶은 그녀.
난 있잖아, 엄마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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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
약속 시간이 되고 드레스로 환복한 그녀는 휠러라는 남자와 만나는데,
I'd prefer it if you call me Wheeler.
그는 자연스럽게 미소를 머금게 하는 돈 많은 남자. 재벌답게 떡대들과 서민 체험하던 그는
Just like watching you walk.
변태네요. 세계관 최고의 미녀를 앞에 둔 휠러는 그녀가 아닌 식당에 있는 돈 많은 사람들을 관찰하는데, 그중 욕구불만에 가득 찬 부부를 발견, 에밀리에게 그들에 대해 상상해보라 하죠.
The couple in the white.
Ski resort in Switzerland.
상상의 나래를 펼치던 에밀리는 엄마가 보고 싶은 장면을 떠올리고 퇴폐적인 장면을 떠올린 그녀를 퇴폐적인 식당으로 안내합니다.
Decadent.
어느 순간 휠러는 사라지고 당황한 그녀의 어깨를 감싸는 부드러운 손, 또다시 엄마가 보고 싶은 에밀리. 다음날 남의 방에 무단 침입하면 범죄 아니냐? 남의 결혼식에서 춤바람난 클라우디아는 리오에 도착하면 계약서에 도장을 찍을 수 있게 준비하라 지시하고, 휠러는 에밀리의 기분을 풀어줄 꽃을 선물한 후 어제 봤던 부부와 라이딩을 시작합니다. 도착한 곳은 브라질 어디에나 있는 특산물 판매장. 낮술에 꽐라가 된 녀석은 한나에게 찝적대고 허리놀림이 예사롭지가 않네요. 휠러는 한나를 구해주는데 그녀의 목걸이를 노린 다른 녀석에 의해 옷은 찢어지죠.
휠러는 매력 어필이 전혀 되지 않는 두 사람을 위해 부부 클리닉을 시작하고
Don't cover up. Very beautiful breasts. Look at your wife.
서로의 욕망을 끌어낸 휠러. 어쩔 수 없이 생방을 시청하게 된 에밀리는 별풍을 쏴야 하나 고민하는데, 어느새 엄마가 보고 싶었던 그것에 도착한 에밀리는 휠러에게 고백하지만 그는 사랑이라는 감정을 느끼지 못하는 연애고자.
I'm just not very good at being touched, Emily.
휠러는 상담료로 받은 목걸이를 에밀리에게 걸어줍니다. 사랑에 빠져버린 에밀리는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휠러를 만나러 가는데,
You don't touch. You don't feel.
줘도 못 먹는 그의 모습에 화난 에밀리는 비즈니스맨 제롬만 개꿀인 상황을 만들게 되죠. 클라우디아가 돌아오고 협상 장소에는 어젯밤을 함께 보낸 제롬이 나타나는데, 불리한 협상이 될 거라 예상한 클라우디아는 에밀리아의 one night을 빌미로 유리하게 협상을 마무리합니다.
I know you.
You all have wives.
Yeah.
에밀리보다 먼저 휠러의 매력에 빠진 클라우디아, 돈 많고 매력 넘치는 그에게 여러 번 대시했지만 그럴수록 휠러가 라는 사실만 재확인했죠. 계약을 마무리하기 위해 현장으로 향하던 클라우디아는 리조트가 누군가에 팔렸다는 정보를 듣게 되는데,
Did you buy the old hotel?
구매자는 휠러.
Don't you have enough?
에밀리의 one night에 짜증난 그는 현금을 full로 땡겨 리조트를 구입했습니다.
Tell me, was Wheeler there when you made love to Jerome?
짜증나기는 클라우디아도 마찬가지. 해변에 멋진 청년을 호텔로 불러들이고 6개 국어를 구사하는 에밀리는 통역으로 방에 남는데, 클라우디아는 썸을 제안하고 에밀리는 벗어나려 하지만 너무 많은 비디오 시청으로 정신이 혼미해지죠. 어디 숨어 있었다니?
You're guilty of being just like all the rest of them.
자신이 돈 많은 쫌생이라 느낀 휠러는 리조트를 클라우디아에게 넘기고 찢어지게 가난했던 어린 시절 말더듬과 집중력 저하는 그를 더욱 나락으로 떨어뜨리고, 학교를 때려친 그는 열심히 돈을 모아 16살에 집을 산 후 부동산 호황으로 떼돈을 벌었죠. 하지만 아무리 돈이 많아도 말더듬은 고칠 수 없었고, 접근하는 여자들은 돈을 원할 뿐, 그렇게 그는 여성들과 게임을 시작했고 연애고자의 몸이 돼버렸죠.
Just reach out and touch me.
I just don't know any other way.
Touch me.
Just afraid that you're gonna disappear.
이 영화는 1989년작 와일드 오키드입니다. 감독은 이름만으로 형제들을 일으켜 세운 잘만 킹, 주연은 상남자의 상징과도 같았던 미키 루크. 이 영화로 미키 루크와 결혼한 카레 오티스. 와일드 오키드는 영화의 내용보다도 마지막 정사 장면이 실제였다는 사실 때문에 더욱 논란이 됐는데, 영화의 분위기를 살리기 위해 두 사람이 합의하에 촬영했다고 합니다. 이후 두 사람은 결혼하게 됐지만 상남자 미키 형님의 상습적인 폭행으로 이혼, 상남자는 폭행이 세트인지 한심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감독인 잘만 킹은 8, 90년대 문화비디오를 관람하지 못했던 서울 외곽 주민에게 오아시스 같은 존재였는데, 이분의 작품으로는 나인 하프 위크, 레드 슈 다이어리, 투 문 정션 등이 있으며 감독의 이름만으로 내용의 80%를 예측할 수 있는 전설적인 영화감독입니다. 이후 남자들을 뜨겁게 불태우시던 감독님은 쿨러 회사를 차리셨. 주연인 미키 루크는 이 당시가 리즈 시절이었는데, 그는 아마추어 복싱 선수 출신으로 80년대 최고 섹시가이였지만 마약과 오토바이에 빠져 스캔들에 휘말리며 플래툰, 레인맨, 양들의 침묵에 출연 제의를 거절했으며 큰 교통사고 후 얼굴 복원 수술을 했으나 가진 재산을 탕진해 무면허 돌팔이에게 수술을 맡겨 수술에 실패하고 맙니다. 이후 더 레슬러에서 좋은 연기를 펼치며 다시 인정받게 되지만 좀 많이 늦었죠. 카레 오티스는 이 영화가 커리어 최고의 영화라 할 수 있는데 이후 몇 개의 영화를 찍었지만 이렇다 할 작품은 없습니다. 이상 정오비디오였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